여기네. 저희는 체크인을 하고 지금 게이트로 들어와 있고요. 사람이 엄청 많아요. 물론 마스크는 꼭 찾고요. 민정이는 어깨가 너무 아프대요.
목이 아픈 건데?
목이 아프대요. 속상합니다. 재밌게 놀아야 돼요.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손만 잡을 수 있어요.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어서 오십시오. 삼십칠 지나고 계십니다. 아, 옛날에는 많았는데 요즘 없다고 하시네.
아, 많이 없나 보네.
우와. 불, 불편한 거 어떻게 먹어야 되나? 맛있어, 그지? 이거 맛있어. 게딱지에 밥도 이렇게 두 개 먹어야 돼. 음. 이제 저희는 리조트로 갈 거예요. 너무 배가 부르네. 거짓말이야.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게 먹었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 여기, 구, 여기도 원래 뻐정이 여기였나 봐. 오빠 사진 찍어줄까?
여기?
저녁에는 무섭겠다. 그치?
그래도 가정집이니까.
그래도 여기 집 없어. 거짓말이네. <laughs> 바다인 척.
아닌가?
절로 가자.
그냥 절로 가, 그냥 개장을 가서 가자.
나가서 A동. 나가서 오른쪽 이랬죠. 나가서 오른쪽 이랬지 않아? 저 씨유도 일 층에 있어. 어, 우리 제일 높은 층에 있네. 삼 층. 삼 층. 사 층도 있네? 어? 내리자마자 바로잖아. 어, 귀여워. 아담하여라. 헐, 귀여워. 화장실도 깨끗. 여기 짱 좋아. 와. 여기 대체 왜 이걸 빌려준다고 아무도 얘기를 안 했지?
진짜로 다행이네.
진짜로. <laughs> 개인방, 개인방.
<laughs>
아. 카페가 너무 멀어가지고 차를 안 빌렸기 때문에 투썸에서 그냥 먹고 있어.
그래도 나름 테라스가 ocean view라 가지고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맞아, 테라스에서 먹자. 뭘 보여줘?
테라스, <laughs> ocean view 테라스 보여드릴게요.
와, 저 너무 좋다. 저게
이게 ocean view 카페 여기가 환생했어.
진짜 ocean view 카페다 이거. 근데 진짜 거기 카페 안 가도 돼. 똑같은 view일 거 아니야.
그치? 사람만 복잡복잡하고. 그리고
다.
저기 앞에, 저 앞에 있는 거 보이지?
응.
저기는 넓섬. 넓다 할 때 그 넓.
음.
넓섬이고 그 너머는 경도.
와.
그리고 저 보이는 산이 있지?
응.
저기는 봉수산 사백십오 점 오 미터짜리.
이제 케이블카를 타러 다시 버스를 타고 가고 있어요. 어, 여의치 못할 상황에만 택시를 타려고 합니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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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우와. 와, 여기 완전 가을이야, 아직.
날씨가 춥지도 덥지도 않고 너무 좋네.
가을, 봄 날씨였다. 헉, 예쁘다. 와, 오, 예쁘다. 빨리 가야겠어. 편도가 만 이천 원이어가지고 그냥 왕복으로 두 명 끊었어요. 왜 안 가? 아, 블루투스로 이거 할 수 있대.
우와. 그치? 되게 짧은데 생각보다?
민정이가 기분이 많이 좋은 것 같아요.
욕하지?
우와, 여기 오면 이거 보세요.
아, 이거 뭐야?
음.
오빠 리포터야? <laughs>
사랑의 열쇠처럼. 이야.
어, 이게 오동도구나. 되게 작네?
음. 오동도 한 바퀴만 딱 금방 돌지?
이야. 버스 타러 가기 전에 잠깐 공원을 둘러보세요, 얘가. 오빠가. <laughs>
아, 그냥 공원인가 보네.
그냥 아무것도 없는데요?
응. 어, 저기 자잖아.
광장이네. 이순신 광장 근처에 저희가 찾는 그 술집이 있어가지고 가보겠습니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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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,
거북선, 거북선.
아무도 없어. 저희는 여수 밤바다.
우리 동네 입세들이.
싸?
어, 맛있어. 만두.
<laughs> 조개탕.
음.
조개탕. 오만 원이요. 해장하면서 술 마시는? 대박이다. 이거 이렇게 대기조, 오 분 대기조.
자.
이렇게 나온 것 같아. 저거. 그거 말이야, 저거. 어. 오. 참치 민어 병어. 이게 병어다.
아, 맞아요.
<laughs> 이게 삼치예요?
맞아요.
오, 나 천재야. <laughs>
는 쌈장에다 드시는 게 맛있고 민어는 와사비장이나 쌈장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에다 드시는 게 맛있어요.
<laughs> 어, 먹어, 먹어.
나 먹어도 돼?
짬, 짬은 같이 해줘야지. 짬 네.
짠! 감사합니다. 먹어봐. 어, 꿀맛일 것 같은데?
와.
맛있지? 맛있을 것 같아.
씹기 싫어.
오빠 먹어 먼저. 안 나와. 많이 먹고 싶었는데 너무 배불러가지고 포기했어요.
개배 불러요.
저희는 택시 타고 진짜 금방 왔어요. 육천 원? 나 육천육백 원? 칠천 원 안 나와가지고 되게 금방 왔네요.
그러니까.
버스보다 훨씬 낫긴 하다.
한 만 원은 더 나올 줄 알았는데 금방 오네.
그니까. 그리고 여기가 구도심이래요. 그래가지고 젊은 사람들은 다 신도시에 간다고 하네요. 꿀팁!
꿀팁. 하네 여기.
다리 완전 가짜야, 이거 봐.
아.
저녁에도 완전 예쁘다, 테라스가. 이거.
사람들 손 많이.
그거 땡초 간장?
응.
아니, 이거. 이거 너무 많나? 이거 하나. 이거 뭐야? 이 면이 좋아. 딱. 이 차전. 김치 아까 살까봐 고민했는데.
참이슬 클래식.
나는 맥주.
술잔.
안주.
소주.
나도 같이 먹자. 이거부터 먹어.
냄새가 아빠 냄새가 나 여기서.
이거 섞어 먹어.
짠.
음! 맛있네. 타이거 맥주.
땡초 간장 바사삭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<laughs> 그 맛나? 튀김우동. 그치? 튀김우동에 건더기.